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제가 영적 언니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목사님하고 거리는 좀 있지만 마음으로 항상 제가 우리 언니는 이곳에 없어도 우리 목사님을 제가 그 영의 언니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 목사님이 꽃게가 맛있다고 그래요, 무침이. <laughs> 근데 꽃게 무침 한번 해서 또 갖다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이금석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여기 전부 센 분들만 오셔서 제가 많이 찔립니다. 25주년 하니까 제가 생각이 많이 났어요. 저도 경기도 평택 삼성산업단지 있죠? 그 정문에서 25년 전에 담임 목사를 했거든요. 근데 교인들끼리 싸워서 부임해보니까 다 나갔어요. 장로 한 분, 권사 두 분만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이 평지가 된다고 했는데, 그리고 사택 옥상에 올라가서 삥삥 돌아가면서 기도했어요. 거기에 그 행글라이더 날리는 산이 있었거든요. 근데 놀라운 사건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날부터 포크레인이 한 대, 두 대 뜯어먹기 시작하더니 300대, 500대가 뜯어먹어버리더라고. 거기가 지금 고덕 신도시가 되고 삼성산업단지가 된 거예요. 우리 교회하고 엄청 멀어요. 한 200m, 300m. 집에 가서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쳐요. 하나님은 돌아가신 분이 아니고 살아계셔서 지금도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사건마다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역사하셔요. 됩니다. 돼요. 안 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갈라디아 6장 9절 말씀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이루고 거두는 역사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25년 전에 우리 이문호 장로님, 정정숙 목사님 통해서 이렇게 교회가 세워졌잖아요. 기도원이 세워졌잖아요. 그 허허벌판 같은 광야의 끝자락에 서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암울한 현실 속에서 헛힘 쓰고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저렇게 하면 되는 건가? 여러분 생각해봐요. 은사는 로마서 12장의 은사나 고린도전서 12장의 은사나 갈라디아서 5장의 은사가 있다면 이 은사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심령과 내적인 것이 더욱더 진일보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 은사를 통해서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아멘.
우리의 모든 속사람이 변화가 되고
아멘.
낙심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두는 역사가 반드시 도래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지금 나라가 나라예요? 제 고향이 전라남도 함평군 학다리거든. 거기 옆에 밑에 우리 김혜수 목사님 손 한번 들어봐요. 저 친구 고향이 그 무안이 무안. 무한이 아니고 무한하다 할 때 무안. 거기 사고 났죠, 거기.
네.
예, 사고가 났죠. 근데 사고가 났을 때는 우리가 국가적으로 비상계엄령이 선포되고 여당, 야당, 좌파, 우파, 프레임에 갇혀서 싸우고 있을 때는 자꾸 총질을 하면 쓰겠어요, 못 쓰겠어요? 이거 봐봐, 총질. 하나님을 저주하고 상대방을 저주하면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유턴해서 나에게 돌아와. 애시당초 세계는 누구를 죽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나를 죽이고 있는 거예요. 총질하면 안 돼요.
아멘.
그 입을 다물라!
다물어야 돼. 아멘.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철저히 내가 죽어야 돼.
아멘.
나는 없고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화연 원장님, 우리 핸섬가이 전도사 잘 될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우리 내가 2년 전에 여기 집회 왔을 때 보니까 이문호 장로님이 어떻게 보면은 욕심도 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배려, 그죠? 배려. 우리 처가가 광주거든, 광주. 산수동 오거리. 배려. 하나님이 이 배려 위에 터를 쌓고 주춧돌을 쌓고 오병이어의 기사와 이적이 반드시 나타나요.
아멘.
여러분이 도와줘야 돼.
아멘.
여러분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줘야 돼. 때가 이루고 때가 찬즉 때가 된즉 이 카이로스적인 성령의 역사가 반드시 이 힐링, 늘푸른 힐링 기도원 교회를 통해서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고목사님, 그 다음에 최전사님, 우리 곽전사님, 이 스태프들이 이렇게 이 조직의 쓴맛을 또 네, 잘하고 있죠?
아멘.
박수 한번 칩시다.
아멘.
네.
그거 언제까지 하느냐? 주님이 그만두라 할 때까지 해야 돼. 이분들은 한눈 팔면 안 돼. 하다 보면은 좋은 날이 와요. 믿습니까? 여러분이 믿음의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놀라운 형통의 간증거리 많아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잘 될 겁니다. 좋은 날 올 거예요. 감사합니다.